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희왕 엑스트라 초월 강화팩을 가져왔습니다. 두 팩이고요.
겨우가
저희 동생이 세 팩을 깠는데 로드스타일 검사랑 메타리온 에라클레스타. 뭔 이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 크리보 토레로, 물, 빛, 빛, 물, 빛, 빛. 이번에는 제가 두 팩을 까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는 그래도 겨우 두 개니까 한 레오는 나오겠죠? 아닌가? 레오는 무조건 나오는 건가?
봐볼래. 내가 한번 꺼내볼래요. 내 생일이다.
뭐예요?
뭐가 나오실까? 두둔. 나도 볼래. 두둔. 누가 나왔을까요? 두두두두두.
일단 먼저 나고자 모임마, 그레이스 사우루스,
무지개가 보이네?
이매지너리 아크 터플런스, 스타 리스타트,
이거 뭐야?
로드스타의 검사.
아, 똑같네. 로브스터의 검사.
로드스타의 검사는 똑같은데 스타 리스타트는 엄청 반짝이고요.
하고 싶다.
이번에는
쭈쭈, 바꾸야.
유희왕 한 번 더 까보겠습니다.
내 건데. 내 거잖아.
안 까지네 이거는.
가위로 뜯겠습니다.
잠깐만요. 아니에요.
쇄신 전사 샤인 0 이매지너리 아크 터보 나고자 모임마 이매지너리 아크 턴백.
끝.
이번에는 약간 좀 그러네요. 이매지너리 아크 턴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됐는데 제가 이따가 제가 나온 칸의 등급을 보여드릴 테니까 그 동영상도 꼭 봐주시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고 싶으면 누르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